장마철에 비도 오고 오늘은 초복날입니다. 이 시간에는 벽암록 제이십구 칙 대수화상이 겁화통연, 즉 겁화가 타올라 온 세상이 파괴된다고 답을 한 겁니다. 무시무시한 얘기죠. 수시, 물고기가 헤엄치면 흙탕물이 일어나고 새가 날면 깃털이 떨어진다. 이렇게 주인과 손님을 확실히 구분하고 희고 검은 것을 훤하게 바라본다면 이는 밝은 거울이 경대에 걸려있는 것과 같고 맑은 구슬이 손안에 있는 것과 같다. 한나라 사람이 거울 앞에 서면 한나라 사람이 비치고 오랑캐가 서면 오랑캐가 비치고 소리도 나타나고 모습도 비친다. 어찌해서 이렇게 되는가? 다음에 본칙을 거양해보라. 본칙. 어떤 수행자가 대수화상을 찾아와 물었다. 겁화가 타올라 온 세상이 파멸될 때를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그것도 무너집니까? 그야 무너지지. 그렇다면 그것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래, 따라가거라. 송하여 이르되 겁화의 불길에 대한 질문을 던졌지만 납승은 도리어 두 겹 관문에 걸렸구나. 가엾구나. 그것을 따른다는 한마디여. 대수는 만리 밖에서 혼자 놀고 있는데 사족을 굳이 붙이자면 인간이 생로병사를 면치 못하듯이 우주도 성주귀공의 법칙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우주가 무너지려면 불과 물과 바람이 차례로 닥쳐 모든 것을 파멸시킨다고 한다. 이를 세 가지 재앙, 삼재라고 한다. 삼재가 일어나면 모든 것이 끝장이다. 지구 종말이 아니라 우주의 종말인 것이다. 이런 대재앙의 순간이 닥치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인간의 역사는 이날로 끝장나는 것인가? 아니면 무엇인가? 새로운 돌파구가 있는 것인가? 이에 대한 대수화상의 답변은 간단하다. 모든 것이 끝장나는 판에 어느 것인들 온전하겠느냐는 것이다. 만약 정말 그렇다면 너무 허무하지 않은가? 그래서 어떤 종교는 아예 택일까지 해서 그날이 올 것이니 대비하라고 한다. 옛날에 휴주라고 그러지, 휴주. 그러나 어떻게 대비하라는 말인가? 만약 내일이 바로 그날이면 어떻게 하겠는가? 전유경이라는 불경이 있다. 거기에도 이와 비슷한 질문이 나온다. 어느 날 마른카 푸타라는 수행자가 부처님에게 물었다. 이 세상은 영원한가? 영원하지 않은가? 죽음은 내생이 있는가 없는가? 이런 것을 알고 싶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 부처님은 다음과 같은 비유로 답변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독 묻은 화살을 맞았다고 하자. 친구가 그를 구하기 위해 화살을 빼려 하자 화살 맞은 사람은 이 화살이 어디서 날아왔으며 누가 쏘았으며 어떤 독이 묻었는지 알기 전에는 빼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고 하죠. 그 사람 말대로 하다 보면 독이 온몸에 퍼져 그런 것을 알기도 전에 죽고 말 것이다. 마찬가지로 세상이 영원한지 그렇지 않은지 내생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지다 보면 인생의 현실고를 없앨 수 없다. 그러므로 그런 일에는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스피노자라는 사람이 자주 멋진 말을 했다. 내일 지구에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겠다. 지금까지 다른 일로 어성해온 시간도 아까운데 종말이 있네 없네 하는 말에 매달려 오늘을 허송하지 말 일이다.